안녕하세요. 저는 열정 김선생입니다. 지난 8월 22일 날 플립그리드가 정말 대대적인 어마어마한 업그레이드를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업데이트죠. 그러니까 그냥 메뉴 하나 이렇게 바꾼 것이 아니라 정말 로고부터 통째로 메뉴들의 이름을 다 바꾸어서 아마 예전에 제가 만든 플립그리드 소개 영상을 보시면 아마 많이 다른 걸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부터 제가 계속해서 앞으로 플립그리드가 업데이트가 되어진 그 부분들을 설명을 이렇게 차곡차곡 올릴 예정입니다. 자, 오늘은요, 첫 번째로 완전히 탈바꿈되어진 플립그리드의 전체 그 메뉴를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먼저 여기에 회원가입을 하는 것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여기 보시면 이제 플립그리드 첫 화면인데요. 이제 회원가입을 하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들어오시면 Sign up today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선생님께서 이렇게 회원가입 하시는 부분인데요. 회원가입을 하실 때 이렇게 뭐 Educator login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 되게 거창하게 드실 건데 쉽게 말하면 학생들이 헷갈리거든요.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제 Educator Sign Up이라고 나오는 게 막 교육자로서 막 이렇게 인정을 막 받고 이런 그렇게 아주 이렇게 복잡하진 않아요. 쉽게 말하면 여기 보시면 왜 Educator라는 말을 붙였냐면요. 학생들과 참여자들은 계정을 가질 필요가 없고 단순하게 그냥 코드만 넣으라고 되어 있죠. 다시 말하면 학생들이 헷갈릴 것 같아서 Educator라는 말을 붙인 거예요. 쉽게 말하면 선생님께서 가입하시는 곳, 그 다음에 학생들은 가입할 필요가 없다. 이런 의미로 Educator라는 말을 붙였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Educator로 가입을 하시면 되고요. 구글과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으로 이렇게 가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플립그리드 로고도 바뀐 게 보이시죠? 예전에 이렇게 십자가 표시였거든요. 약간 적십자사 같은 그런 표시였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에 가시면 정말 메뉴가 많이 바뀌었는데 저는 이제 이게 플립그리드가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 회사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구글에 비해서 구글은 되게 직관적이라서 깔끔하고 단순한데 처음에 이 업데이트 되기 전에 플립그리드가 너무너무 복잡한 거예요. 이 메뉴뿐만 아니라 정말 이 그 링크 거는 방법도 너무 여러 가지라서 정말 좀 헷갈렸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바뀌어지고 난 다음에는 정말 만들기 쉽고 그리고 간단하고 선생님들이 사용하기 쉬운 방법으로 바뀌어서 정말 기쁩니다. 자, 먼저 보시면요. 여기에 지금 총 큰 메뉴가 6가지가 보이세요. 이 중에서 선생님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거는 discussion이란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discovery와 activity까지가 우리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그러한 메뉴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discussion이란 메뉴는요. 말 그대로 여기에서 선생님께서 밑에 보시면 discussion의 하위 메뉴가 topics와 groups가 있습니다.
Topics는요, 선생님께서 만든 그 영상 발표 과제 하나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기소개하기면 자기소개하기라는 토픽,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오늘 읽은 책 소개하기 그러면 책 소개하기, 이런 과제 하나를 topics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Groups는 말 그대로 학급을 이야기해요. 밑에 보면 제가 그룹 두 개를 2학년 7반, 2학년 8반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이 플립그리드에서는 영상 과제를 제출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먼저 토픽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에 그룹을 할당하는 방법, 두 번째로 그룹을 만들어 놓고 그 그룹 안에 토픽을 넣어서 이렇게 학생들에게 과제를 제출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요, Discovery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저희 다른 영상 제가 위에 이렇게 카드로 연결해 드릴게요. 다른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그걸 참조하시고요. 참고로 Discovery는 전 세계의 우수한 그런 교육자들이 미리 만들어 놓은 그런 토픽들을 제가 무료로 가져와서 쓸 수 있는 그냥 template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activity라는 건 뭐냐면요. 요거는 말 그대로 선생님께서 한눈에, 여기 나오죠. 한눈에 모든 걸 다 보실 수가 있어요. Achievement는 뭘 말하냐면요. 여기 밑에 보시면 하나, 둘, 세 번째에 achievement라고 해서 트로피 모양이 있죠. 클릭 한번 해볼게요. 자, 쉽게 말하면 achievement는 선생님께 개인께서 이렇게 그 플립그리드에서 성과를 이룬 것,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배지 받은 것, 그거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저는 지금 두 개가 돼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플립그리드 커뮤니티에서 그냥 이거는 멤버가 되었다라고 그냥 주는 배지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배지들이 여러 개 나와요. 그 다음에 Community Builder에서 또 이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배지를 주는데 전 안 받았고요. Group Creation에서 그룹의 이런 숫자에 따라서 이렇게 또 배지를 주고요. 그리고 total video 숫자에 따라서 또 이렇게 비디오 그 배지를 주고요. 그 다음에 Engagement에서 이렇게 또 줍니다. 자, Discovery에서 또 뭐 이렇게 공로가 있는 사람들은 배지를 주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하나, 두 개 이렇게 해서 두 개라고 되어 있고요. 보통 이렇게 선생님들에게 배지를 주는 것은 외국의 많은 사이트에서 이미 보셨을 거예요. Quiziz도 있고요. Screencastify도 있고요. 이런 배지들을 많이 주는데 이게 좀 재밌더라고요. 자, 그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플립그리드의 선생님의 그런 공헌도라고 이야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Group Created에서 만들어진 그룹 수. 자, 그리고요. Topic created, 지금까지 현재 만들어진 토픽 개수. 그리고 전체 학생이 올린 영상 개수. 보통 response가 영상 개수를 말하거든요. 그럼 이번 주에 만든 영상 개수, total 몇 명이 보았느냐를 알 수 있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Mixtapes라는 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쉽게 말하면 선생님 재생 목록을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선생님께서 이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이들에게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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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제 그런 토픽으로 발표를 잘하는 아이들이 몇 명 나오잖아요. 그럼 그걸 선생님께서 재생 목록으로 만들어서 그 아이들만 모아놓고 학생들에게 당연히 그 아이들의 그 허락을 구해야 되겠죠. 이 재생 목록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학생들에게 공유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다음 쇼츠는 말 그대로 그냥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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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의 짧은 비디오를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GridPal은 말 그대로 펜팔, 이제 그 플립그리드를 통해서 펜팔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선생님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